안녕하십니까, 마이린티비의 찐입니다.
저는 서연입니다.
여자 대 남자 배틀 세 번째 시간입니다. 오늘 게임은 바로 바로 딱지입니다.
딱지치기.
딱지치기는 주로 남자아이들이 하는 게임인데요.
저도 해요.
아닙니다. 서현님도 합니다.
응.
서현님이 딱지를 잘 치셔요. 제가 작년 여름에 서현님에게 딱지를 엄청 많이 따먹힌 적이 있습니다.
아,
딱지는 이렇게
열 가지.
스무 개가 있는데 열 개, 열 개, 두 개, 두 세트로 나눌 거예요. 이 딱지는 쿠키런 합체 딱지 칠 탄입니다.
네.
이 딱지 두 세트로 나누는데 이긴 사람이 한 세트를 먼저 고르도록 하죠.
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!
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! 아, 좋습니다.
저 이거요.
아, 그래요? 어, 그럼 전 좋네요. 저는 자동적으로 얼굴이 많은 게 됐습니다. 얼굴, 저는 이 쿠키런 딱지가 얼굴이 좋더라고요.
저는 이런 게 좋던데요.
에, 그럼 바로 배틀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총 열 번의 경기를 할 거고요. 딱지를 많이 딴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. 그럼 딱지를, 딱지 배틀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저의 첫 번째 딱지는 음, 음, 예, 이 마시멜로 햄찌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귀엽죠? 마시멜로 햄찌.
어, 저는 피겨여왕 맛을 하겠습니다.
아, 아, 아. 피겨양 맛. 순서 정하도록 하죠. 안 내지다 가위바위보! 안 돼! 자, 먼저 하시죠. 네. 웬만해서 못 따겠지? 오, 헛방. 어?
아, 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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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.
앞면 나왔네.
안 돼요. 그렇지! 뒷면 나왔어요, 뒷면. 안 돼!
무적의 햄찌 됩니다. 잘 안 넘어가요, 이 햄찌가.
안 돼! 뒷면! 아.
어, 지면 이제 살짝 쳐줘야지. 예, 넘어갑니다. 제가 과연 딸 수 있을지?
너무 살짝 쳐도 안 돼.
아, 덤블링.
아!
안 돼! 오! 오, 살았어!
어, 어, 아.
이번에 또 살짝 심하게.
안 돼, 안 돼.
아, 쭈!
으, 으, 아.
예, 땄다! 하나 땄어요. 일 대 영.
저는 쿠키 크림 딱지를 내겠습니다.
일 대 영. 아, 쪼가! 아, 뒷면 안 돼! 안 돼! 안 돼!
일 대
일 대 일. 오! 날라가.
앞면, 앞면입니다.
앞면. 네. 뒷면 안 돼.
뒷면.
아, 고!
아!
덤블링. 이때 살짝 쳐주면, 아, 덤블링.
네. 살짝. 아!
오, 예. 앞면.
아.
어, 앞면.
어. 아, 뒷면.
아, 뒷면.
아, 이번에 또 제가 딸 수 있을지. 분홍색과 분홍색의 대결.
아, 빨간색이죠.
그런가? 부탁. 아! 아, 너무 살짝 쳤어!
아! 안녕!
앞면. 아, 이번엔 못 따죠.
선, 선, 선.
예, 앞면이면은 거의 따기가 어려워요. 그래서, 어?
어, 헛방. 앞면.
네, 앞면. 오, 앞면, 앞면.
아, 이건 완전 피부인데, 원래. 아.
어, 뒷면! 네, 뒷면이 나왔습니다.
안 돼!
이번엔 과연 제가 딸 수 있을지! 아, 이번엔 제가 꼭 딸 수 있을지. 예! 땄다. 맞습니다.
아까.
마시멜로 햄찌를 내가 앞면에 싸줘.
뒷면.
뒷면. 안 돼!
아!
오, 역시.
왜 덤블링? 뒷면.
뒷면. 지금 예상과 달리 제가 앞서가고 있습니다.
아, 네!
아, 덤블링.
아, 여기가 잘 안 따지네요.
예, 뒷면. 이거는 납작해가지고 세게 해야 돼요. 딱지 모양에 따라서 다릅니다.
달라요. 네!
아! 아, 천, 천사 머리. 아, 지금 이 대 이죠?
아, 헛방질.
이 대 이. 헛방지. 앞면서 딸 수 있, 어렵네요. 오, 뒷면!
뒷면.
딸 수 있죠? 아!
뒷면.
안 돼! 따지마!
네!
에, 네, 삼 대 이!
나이스! 지금 제가 삼이에요. 삼 대 이.
안 돼! 어? 어?
앞면!
역시 마시멜로 힘씨가 강력하네요.
체인지 있습니까?
없어요.
아, 왜요?
없습니다.
있습니다. 앞면,
앞면.
앞면, 뒷면.
못 따죠?
아,
못 따주의 저주. 뭐다? 에이케이, 아, 또 뒷면이야. 안 돼!
따조, 나이스! 아, 또 땄어요.
뒷면!
앞면!
아,
따조, 그렇죠.
지금 몇 대 몇이죠?
이 대 이.
오 대 이에요, 오 대 이. 아, 다섯 개.
아! 따서 앞면,
다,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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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뒷면, 안 돼, 안 돼!
뒷면, 딴다!
어.
아! 뒷면. 못 딴다! 나서.
아, 아, 안 돼!
딴다!
아,
따! 육 대 육 대 이? 육 대 이?
있어요. 어, 앞면.
앞면.
아!
아.
뒷면 나왔다.
아, 네. 못 맞았다.
어이, 땄다! 아, 드디어! 드디어 마지막 땄어요.
아.
와, 이게 얼마나 강력한. 제가 이미 졌지만 마지막 경기입니다.
네.
해보도록 하죠. 이미 졌어. 안 돼! 완성!
와!
마지막 선수까지 다 먹었습니다. 그럼 세 번째! 세 번째 여자 대 남자 배틀을 선생님이 이기셨습니다.
우와!
아, 아쉽네요. 제가 초반에 노세했는데 저도 아쉽습니다. 오늘 세 번째 배틀인 딱지 배틀은 여자의 승리로 끝났고요. 내일 재미있는 S보드 경주로 돌아오니까 기대해주시고 마이린TV 시청도 해주세요. 그리고 여자 대 남자 배틀 첫 번째, 두 번째 배틀을 못 보신 분들은 위에 아이 버튼을 눌러줘서 일, 이 편을 봐주세요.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저는 또 다른 재미있는 배틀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마이린TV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예쁜 댓글과 공유 좀 부탁드려요. 다음에 또 만나요.
그럼, 안녕!
그럼.